제이스 루키라고요? 야, 얘 진짜 루키야? 아이, 뭔 루키예요. 원딜러구만. 이씨, 깜짝이야.
그 카르마랑 노틸 중에
푼픽 절대 안 준다. 뭘 하고 싶은 걸 시켜줘.
노틸을 해달라는 걸 어떡하냐.
팅팅탕풍탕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게 그게 중요하다니까 상호야.
호병 하다.
이게
이거였네 진짜. 씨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존나
사마천처럼 거세하고
근데 오늘 아쉽거나 실망한 게 없는데 상호야는.
아쉬워. 존나 아쉬워.
그래서 상호야 이게 중요한
씨발, 일로와 이 개새끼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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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개새끼야.
동작구불개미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이렇게 써야 되는데 진짜.
이상호 너가 파이크 안 했으면 너도 진짜 이거 승급전 7승 할 수 있다니까?
급한 진짜 그거 진짜 씨 못 가당했어요.
야, 일더랑 5,000개 걸었어?
예.
난 왜 안 해?
예?
형도 5,000개.
드실래요?
어? 아, 왜 우리 실력 다 비슷한데 나 5,000개, 너 5,000개로 하자.
빼야돼 빼야돼.
야, 왜 일더랑은 하고 나랑 안 해주냐고.
아, 시켜. 아, 뭐해? 그렇지. 야, 기다려. 아, 야! 지랄하고 있네. 어떻게 피할 건데? 족밥년아! 이렇게 했어야 된다고 게임을! 이렇게 와이선 씨발 이렇게 갱을 하는 거라고! 이렇게 니달리처럼 이렇게! 씨발, 너 나랑 GGC 나가지? 씨발 이 새끼랑 나갈걸 진짜!
대회사에 bottom 갔다 그냥 지지기나.
나대지 마, 나대지 마, 나대지 마!
짬주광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야, 이 10년아 그냥 너는 대회 열고 해설이나 참여만 하라니까 이벤트 전용 BJ 이려나.
근데 상호 예전보다 느낌있게 잘한다.
형 왔다. 아니 그건 진짜 시팩트긴 해요. 아, 나 근데 나도 솔직히 나 지금까지는 내가 진짜 항상 방송 때문에 뭔가 늘었다 늘었다 지랄했거든요. 솔직히 인정할게. 근데 나 이제 이번에는 나 진짜 롤 좀 보는 각이 달라 진짜로.
이명박
아, 이렇게 된 이상 진짜 상림픽 우승 커리어라도 챙긴다. 이것도 나름 의미 커. 아씨. 아, 나 mana가 없네. 깜짝 놀랐네 이거. 와, 근데 얘네 무슨 티어인데 이렇게 못하지? 아니 카이사 이거 500점이었는데 뭐 왜 이래요? 근데 난 됐어 여러분들.
이명박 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나 성장했잖아 솔직히.
근데 2시간 대회하려고 장비
나의 성장에 부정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나의 성장에 난 부정할 수 있는 사람 나 이번에 진짜 없다고 봐.
범별 이상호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됐어. 나 그걸로 만족해. 됐어.
감사합니다.
셋째 뭐야?
상림픽 때문에 지지씨도 안 나간 거 멋있.
Go, let's go.
야, 옥수수야, 너 top 버티는 스타일이야. 버티는 스타일?
버티면서 로밍으로 가가지고 그냥 팀을 막 캐리하는 스타일. 그냥 거의 그냥 예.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쉔 알았어.
그래도 이긴다. 핸디캡이다. 나 혹시나 했다.
잡았거든 이거 일단. 아이 카사딘 주지 저거는.
그렇지. 그렇지, 스노우볼.
됐나요?
퓨마야 너 원딜러야? 퓨마야 너 누구야? 퓨마야 들려? 방금 들렸다고.
아, 저 지금 헤드셋이 좀 이상해요. 잠시만요. 저 정글이거든요.
아 정글러구나. 비에고 그렇지. 정글러 소통 중요하지. 헤드셋 빨리 그 게임에 지장은 안 가도록 좀 해줘.
집 좀 가고요.
그래 편하게 가, 편하게 가.
제대로 할게요.
나이스 비에고 good.
나이스 비에고.
오케이 good 비에고.
보여준다고 했잖아요, 형님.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비에고와 쉔. 그렇지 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예!
야 그거야 그거야. 비에고 킬 먹었다. 비에고 킬 먹었다.
이 용까지?
나이스.
용까지? 용까지?
쉔아 넌 올라가도 돼. 너 올라가도 될 것 같아.
형님, 이거예요, 형님. 아, 보여주잖아요.
너무 좋아. 너 너무 좋아. <laughs> 하이팅 하이팅 우리 팀 하이팅 하이팅.
이겁니다. 아, 버스 타세요, 그냥 제발.
걸었고 한 발 잡았어.
나이스.
그냥 데려갔어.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잠시만.
이거 전력 먹으면 될 것 같거든 그냥.
나이스.
Nice, nice.
Nice nice good.
나이스.
비에고 너무 좋다 지금. 에고야 롤은 알지?
보여줄게요. 네,
잘하는 사람이 계속 잘해야 돼. 너에게 잔인하지만 잔인하고 무섭지만 너 계속 잘해야 된다. 제약골 절대 주면 안 돼. 알지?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그냥 믿으세요.
알았어. 알았어.
왜 top CN은 아무 말도 안 해주십니까?
아, 난 옥수수 너 랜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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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턴.
랜턴 타, 랜턴!
아 씨발년아!
아, 왜 랜턴?
이 씨발년아 랜턴 안 타니. 근데 나는 미드에 그냥 그 전령 까는 게 제일 좋아 보이긴 해. 우리 카사딘 크면 이겨서 어차피. 아니면 그냥 top 쪽에 풀던가. 근데 top 쪽에 풀면은 이거 쉔한테 미안하지만 혼자 먹어야 될 듯 돈.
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니 먹어도 도움 안 되잖아 게임에. 아야 먹지마 쉔아 먹지마 먹지마.
아니에요.
옥수수야 먹.
아, 먹을게. 아, 이 도구가 도구가 어떻게 top을 무시해?
아 먹지마. 아 씨발년아 먹지마 먹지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니까
미쳤네, 완전. 저 캐리하겠습니다.
꺼져, 꺼져,
아자, 이씨.
꺼져.
아자, 씨발, 이씨. 던진다.
아, 저 새끼랑 못 해먹겠어요. 그냥 아, 몰라.
아니야 쉔아 싸우지마. 너희 싸우지마. 너희.
아, 접으세요, 접으세요. 아, 접어, 접어. 나 안 해, 아, 씨발.
아 지랄하지마.
나 안 해. 나 집착해.
그냥 게임 좀 해봐
아, 씨발.
아, 나도 안 해, 나도 안 해, 나도 안 해.
얘들아. 알았어 미안.
아, 나 씨발 안 해,
안 해, 나 어차피 학고야.
아
나
안 해, 그냥 안 해.
미안해
또 안 해, 안 해, 안 해. 방송 접으면 돼, 씨발. 안 해, 안 해, 안 해.
아 미안하다고.
저 그러면 앞으로 학고도 껴주세요,
아, 그래도 우리 한번 해보자, 야, 제대로.
아 그럼 나 너 너랑 시켜야 할 거야.
CK. 맨날, 맨날, 아, 맨날,
아, 나 제대로 해보자. 아, 오케이, 와, 오케이,
아니 나
맨날 어느 때까지 맨날 똑같은
사랑해.
알았어, 나 너랑 시켜야 할 거야.
인간을 또 쓸 거냐고.
사랑해, 사랑해. 그만해, 그만해.
알았어, 나 너랑 시켜야 할 거야. 너랑 시켜야 할 거야.
멈춰, 멈춰. 사랑해.
오케이 엄청 나 좋아.
근데 한타 매우 중요하다, 여기.
중요하긴 해요.
노플. 아이 에이 노플인데 이거 플래시 조금 아깝지.
강타. 딱. 이거 이니시 중요.
와! 야! 쉔! 아, 집중. 아직 안 끝났어. 여기 그거 있음.
오래야 슈퍼 셀리다.
Mid.
Yes! Yes!
옥수수 짱! 옥수수!
이게
옥수수! 이게 옥수수야! 야, 너무 좋았다.
야, 저 새끼 중요해.
아, 제발 그만하고.
이게 중요해.
이거야! 이거지요.
이게 중요해.
아, 미안해.
일로 와, 이 새끼야. 어디 이상호 그랩을 피해, 개새끼야. 나 내 문도 줄게.
야, 나 더 이상 안 돼, 더 이상 안 돼.
아니, 옥수
더 이상, 더 이상 안 돼.
새끼야, 일로 와.
보존하십시오, 제발.
옥수수!
옥수 보존하십시오.
옥수수! 옥수수! 옥수수 너무 좋았다, 수수야. 야, 그만, 그만, 그만. 내절하지 말고. 그만, 여기서 그만, 여기 그만, 그만, 그만.
저도 칭찬 좀.
아, 조심해, 조심해.
난 안 걸림, 이거.
그렇지, 그렇지. 비에고 무빙 좋았다.
랜턴 던졌고.
그렇지, 그렇지.
아, 까비.
카사딘 가봐. 카사딘 가봐. 가봐, 나 가 있어.
나이스!
카사딘 가봐. 가봐. 카사딘 가봐, 개새끼야.
가자.
가봐, 들어가.
야, 그대로 가야 돼.
들어가라고, 씨방새야. 그렇지, 나이스.
<laughs> 좀 제발 개새끼들. 야, 니네 게임 존나 잘한다 근데. 야, 그건 좋다.
야, 나 궁 있어, 궁 있어.
알았다, 알았다고, 알았다고. 야, 얘들아, 알았다고, 씨발, 알았다고, 미친 새끼야.
야, 궁 있다, 궁 있어. 야, 들어가라고, 씨. 아, 내 지금 119 안 보여?
야, mid 갈게, mid 갈게, mid 갈게. 알았다고, mid
1킬 1death
고구마야,
간다고 지금.
50?
넌 조용해.
119라고. 내 너네들 살리겠다고.
야, 고구마, 너 조용히 하라고.
알았다고.
갖고 멸시 좀 그만하시고요.
멸시 안 한다고.
아니, 상황님 말고요.
아, 나이스! 나이스! 야, 밀고 우리 바론도 봐야 돼. 이거 집 갔다가.
거울 깨졌어. 자, 거울 깨졌다고 했어.
봤는데도 왜 그래? 응, 그만해. 그만해.
응, 나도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그만해.
응, 나도 사랑해.
야, 이길 수 있지?
응, 역겨워.
야, 지는 거 아니지, 비에고. 지는 거 아니지, 비에고야. 지는 거 아니지? 어? 나이스!
역시 우리
비에고! 비에고! 야, 너무 좋았다, 비에고야.
나이스.
Nice!
언니 너무 이겨서
Good shot!
이거죠, 형님.
이거야, 이거야.
깔끔했습니다.
얘들아, 너무 좋았다. Good! Good!
자, 안녕히 가세요, 성호 형님.
나중에 보자고.
네.
들어가. 그렇지. 지금부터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야, 이 새끼를 다 만나네. 아, 존나 재밌겠는데, 이번 판?
또 만나네요.
아이고, 어서오고.
방금 딱 연패 끝내고 지금 흐름 탔거든요.
확인. 가보자고, 진짜로. 야, 우리 팀 5인 다 들어왔네. 야, 우리 씨발 팀랭인데? 야, 잠깐만, 비에고잖아, 이거. 에고야, 왔구나, 너. 야, 가보자. 우리 5인 랭크다. 이거 지면 우리 병신이야, 진짜, 얘들아.
아, 노케이스네?
아니, 이거 지면 진짜 아니죠, 이건.
아, 우리 지면 병신이야, 우리 진짜, 얘들아. 야, 목두사야, 전판 우리 너무 좋았어.
가보자, 가보자.
아, 맞아요?
아, 그 느낌 그대로 살리자고.
빵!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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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고?
까먹고?
예, 잠깐만, 잠깐까지, 잠깐까지, 잠깐까지.
그거 텔 못한다, 이제.
나이스.
텔 못한다.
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우리 잡았어, 우리 잡았어.
나이스!
텔 못한다, 이제. Nice!
Nice!
Nice bottom!
맞다. 나이스.
Nice!
아이소! 아, 슈바.
아, 상황.
야, 우리 이거 갱플 궁 봐봐.
나이스!
갱플 궁 어때 지금? 갱플 떨어뜨려봐. 떨어뜨려봐. 떨어뜨리라고 개새끼야.
아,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아, 지금 떨어뜨려봐.
보고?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마지막 턴에 써야지, 마지막 턴에, 땅오리.
나이스.
야, 좋겠다 이거.
나이스!
아하. 까비, 까비.
도망가 도망가.
와.
이거 잡, 까비, 까비.
노궁이야.
까베.
나이스.
잘하셨어요. 괜찮아요. 먹지 마.
나이스!
와.
아,
나이스!
안 되겠다. 다음 판부터 키아나 밴해야겠다.
어.
라고 할 뻔. 같은 팀 가야죠.
야, 이거.
네네, 좋아요.
네.
오케이, 일단 상호 형님 좀 이따 죽을 때 안 갈게요.
궁 거의 다 와요? 아, 이게 죽나?
어.
아,
둘 다 죽이자.
나이스.
Nice
이야.
나이스!
bottom. Nice.
제드갈, 제드갈. 빨리 끝내야 돼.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근데 이거 자크 bottom일 수도 있어.
야야, 도발 빠짐, 도발 빠짐.
자크 미드, 자크 미드, 자크 미드, 자크 미드. 자크 미드, 자크 미드. 나이스.
네, 나도 킬 줘, 나 kill, kill, kill!
나이스.
나이스.
Nice!
나이스.
얘 이거 나 먹는 거 다 기분 나빠.
너무 사랑스러워요.
뭐야 이거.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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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못 데려가나? 나이스.
top이랑 좀 멀긴 한데
아!
아, 그러면.
데려왔어 데려왔어. 테드 노궁.
이 맛있네.
와우, 준기다.
나이스!
나이스.
준기다, 나이스.
야, 위에 위에 제이스 제이스 제이스.
와, 키아나 잘하시네.
간중 간중 간중.
나이스, 나이스, 가는.
키아나 존나 잘한다.
씨발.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나이스, 나이스.
존나 잘한다.
나이스! 와, 돈 존나 빨았다, 나 이거.
으아!
와, 나이스! 야, 에코야.
네?
너 때문에 지금 채팅창 개판됐거든? 너 빨리 너인 거 좀 인증 좀 해봐.
아니 실력으로 말해주잖아요, 형님.
아니, 실력으로 말하지 말고 너 한 번만.
아, 저 귀찮아서 하기 싫어요.
아니, 한번 해봐.
그런 거래요, 형님.
사람들이 궁금하대잖아.
제가 잼민이도 아니고. 아, 상호 조용히 해.
야, 간다락.
그러니까 강탈당했지.
야, 간다락 한다. 너 혹시 눈치챘냐?
뭔 소리야? 난 모르겠는데?
그니까 얘가 에코가 아닌 거지. 지금 우리랑 디코하고 있는 새끼가 이 새끼가 에코가 아니라고 지금.
아니, 뭔 소리냐고 대체. 나라고.
채팅 쳐보라고 그러면.
아니, 나라니까?
저 새끼 에코 아니라니까, 다랑아.
아니, 나라고.
아니라고?
아니, 내가 아니, 그런 쓸데없는 짓을 왜 하냐고 대체 내가.
저 새끼 아니라고. 연기라고, 연기.
아, 나 안 해, 그러면?
그렇지.
채팅 쳐보라고 그러면.
하지마 하지마.
아, 나 그러면 안 한다?
에코 하지마.
게임 나가봐. 나가봐 게임.
에코 하지마.
봐봐, 이 새끼 하잖아.
나가. 나가라고.
싫어. 아니, 게임을 내가 왜 나가.
근데 말이 안 되는 게 이게
내가 형들이 뭔데.
아, 탑.
아, 가는 척.
아,
뭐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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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잠깐만.
아이고야.
뭐야, 얘.
근데 이거 연기면은 제 거의 뭐 이병헌급이긴 해요. 연기력 말이 안 돼요.
아니, 진로를 그쪽으로 잡으셔야겠는데?
아니, 말이 안 돼.
아니, 뭐, 아니, 나라고. 뭔 소리예요.
아, 난 그건 줄 알았어. 나는 그 욕을 하도 많이 해서 채팅을 못
장난치지 마. 아, 진짜 장난치지 마요. 장난치는 거.
야씨.
치는 양반인 줄 알았어.
아씨, 시야 보여가지고.
차이나라는데? 중국이세요 지금? 베이징?
그래, 이게 랭크야 얘들아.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래, 상호 형, 나 맞다고 했잖아 내가.
수고 많으셨어요.
왜 그래?
좋았어 얘들아. 그대로 우리 큐 슛 들어가자. 또 만나자
오케이, 형
가자.
얘들아.
바로 그냥 저격 다시 때릴게.
오케이, let's go let's go.
형 나인 거 진짜 증명할게.
어라, 만나면 증명해.
진짜로.
에.
보여줄게, 보여줄게.
근데 오케이, 수고했어.
상호 형 수고했어.
야, 근데 간다라 쿤다야.
어?
역시 롤통형 사랑해.
너는 근데 도대체 몇 회를 받았길래 날 만나냐?